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2월 21일 수요일이고요. 405회차 영상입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아마 눈비 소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살짝 좀 활동하시기에 불편하실 것 같아요. 고준 날씨 속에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도 또 무조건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역시나 중고분입니다. 어제 중고분 영상 한번 올려드렸는데 굉장히 좀 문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요. 올려드린 지 1시간도 안 돼서 아마 완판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문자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요즘 힘드시잖아요. 화분은 많이 필요한데 주머니 사정들이 상당히 좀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고분, 근데 오늘 이번 중고분 올려드리는 아이들이 우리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아이예요. 지금 작게 시작하셨다가 점점 대품으로 바꾸면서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사용했던 아이들 이렇게 보내주신 건데, 상태를 보면 거의 새거나 다름없는 A급 상태입니다. 오래도록 사용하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개중에 또 아예 사용 안 한 것들도 섞여 있고요. 가끔은 수입분도 섞여 있습니다. 저는 별도로 수입분은 취급하지는 않는데 보내주신 아이들 중에 수입분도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택배비 관련해서 제가 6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중고분 같은 경우에는 각 세트마다 택배비가 부과됩니다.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해 볼 텐데요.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무조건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아주 예쁜 아이들로 시작해 볼게요. 어제 올려드렸던 아이들은 대체로 이렇게 코사지가 있는 아이들, 꽃그림이 있는 아이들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꽃그림이 있는 아이들은 어제 대부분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자그마한 아이들이지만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아이들 푸짐하게 세트 묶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깔끔하고 아주 예쁜 아이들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오늘 세트 3만원이고요. 사이즈가 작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한 8.5 나옵니다. 키도 역시나 8.5 정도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네요. 8cm 살짝 넘고요. 키는 9cm가 살짝 넘습니다. 앞에 코사지가 아주 투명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장미꽃 한 송이씩 붙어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이렇게 손잡이도 달려 있고요. 코사지도 같은 색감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좀 예쁩니다. 깔끔하네요. 이렇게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봐야죠.
11cm 나옵니다. 키는 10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목대 있는 아이 신기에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아이들 이렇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세트 3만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세트 3만원이고요. 오늘 또 역시나 공방분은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공방명을 오픈하지 않고요. 가격도 역시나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이 아이들 보시면 금방 가격도 아실 거고요. 어디 건지도 금방 알아채실 거예요. 이 아이들 이렇게 다 보이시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9.5 나옵니다. 키는 9cm 좀 살짝 넘는 것 같고요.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9cm가 좀 살짝 안 되네요. 8.5 나오고요. 키는 9.5 됩니다. 작은 아이 같은 경우는 8.5 나오고요. 키는 7cm, 이 아이는 또 사각분이네요. 이렇게 7.5 나오고요. 이렇게 7.5가 살짝 넘습니다. 7.8 정도 되네요. 키는 8cm 되고요. 이 아이는 좀 살짝 큽니다. 10.5 나오고요. 10cm에 키는 12cm 되네요. 이렇게 사이즈들은 뭐 자그마하지만 또 빨간 포도 충분히 식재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양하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도 있고요. 사각분도 있고 꽃그림 예쁘게 그려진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세트 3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8.5 나오고요. 키는 9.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또 사각분이네요. 요렇게 8cm, 요렇게는 8.5 정도 됩니다. 키는 9cm가 좀 살짝 안 되고요. 롱분 스타일 같은 경우는 8cm에 키는 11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 푸짐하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유명 공방분도 섞여 있는 것 같고요. 살짝 수입분도 좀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아주 다양하고요. 이 아이가 사이즈는 제일 클 것 같은데 12cm 나옵니다. 키는 11.5 되고요. 이 아이는 또 사각분이네요. 사각 롱분 스타일로 9cm 나옵니다. 이렇게는 8cm 정도 되고요. 키는 12cm가 좀 살짝 넘네요. 작은 아이 같은 경우는 입구 사이즈가 한 7cm가 좀 살짝 넘어요. 키는 10cm가 좀 살짝 넘고요. 이 아이는 어디 건지 금방 아시겠죠? 이렇게 이 아이들은 아마 수입분이지 싶어요. 이렇게 푸짐한 세트로 다양한 사이즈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도 역시나 다양한 사이즈로 푸짐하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세트 묶어서 3만원이고요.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아이 같은 경우에는 13 정도 나오고요. 키는 13.5 됩니다. 이 아이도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12.5 나옵니다.
키는 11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의 아주 또 푸짐한 세트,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도 이렇게 푸짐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살짝 커졌습니다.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들이고요. 이렇게 푸짐한 세트 묶어서 세트 3만원입니다. 이러면서 이 아이 사각분이에요. 10.5 나오고요. 이렇게도 역시나 10.5 나옵니다. 키는 9.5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가 내경이 한 9.5가 살짝 넘네요. 키는 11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수입분 같아요. 이 아이는 11cm가 좀 살짝 넘습니다. 키는 8cm 살짝 넘고요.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 이렇게 꽃 모양 이렇게 문양을 내주셨네요. 굉장히 좀 예쁘게 생겼습니다. 살짝 사용감은 좀 있어요, 이 아이들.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사이즈가 좀 살짝 커졌습니다. 이렇게 푸짐하게 또 세트 묶어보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3만원입니다. 이 아이가 사이즈는 제일 클 것 같은데 한 15.5 나옵니다. 키는 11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은 아이 같은 경우는 이 아이가 좀 제일 적을 것 같네요. 9.5 나오고요. 키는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고요. 살짝 롱분 스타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롱분 스타일. 이 아이도 입구 재볼게요. 10cm가 좀 살짝 안 되고요. 키는 15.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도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꽃이 하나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꽃이 하나 떨어진 아이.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이렇게 푸짐하게 이 아이들도 세트 묶어서 세트 3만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세트 3만원이고요. 사이즈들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11cm 나옵니다. 키는 9cm 좀 살짝 넘고요. 이 아이는 다리를 살짝 좀 띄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0.7 정도 됩니다. 키는 9cm, 깊이감은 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푸짐하게 이 아이들도 세트 묶어서 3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살짝 크네요. 13.5 나옵니다. 키는 10cm가 좀 살짝 넘고요. 잎사귀 모양 이렇게 고사지 하나 달려있고요. 색감도 차분하고 굉장히 좀 멋스럽습니다. 보랏빛으로 아주 멋스럽네요. 이 아이도 아시겠죠? 이렇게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이렇게 다양한 세트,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세트 묶어서 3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사각분이네요. 이렇게 13 살짝 안 되고요. 이렇게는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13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9.5 나옵니다. 키는 12cm가 좀 살짝 넘고요. 이 아이는 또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합니다. 12cm고요.
키는 10.5 됩니다. 이 아이는 여기가 살짝 기스가 있는데 만들어질 때 기스인 것 같습니다. 거의 눈에 표는 안 나는데 눌린 자국이네요. 기스가 아니고 눌린 자국입니다. 이렇게 코사지도 예쁘게 또 하나씩 달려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깔끔한 아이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넉넉해요. 살짝 주먹 들어가서 움직이는 정도 사이즈예요. 사이즈 넉넉하고요. 이 아이들은 또 호리병 스타일입니다. 호리병 스타일로 입구 사이즈가 8cm가 좀 살짝 넘네요. 키는 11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푸짐한 세트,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3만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예쁘기도 하고 아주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깔끔하게 생겼네요. 이 아이들은 거의 사용감이 없는 아이들 같고요. 이 아이들은 사용감이 살짝 있긴 하지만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 아이들도 아주 깨끗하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아주 깔끔하게 세척되어 있는 아이들, 이렇게 또 푸짐하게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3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앞에 부엉이도 이렇게 또 표현되어 있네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10cm 나오고요. 키는 12가 좀 살짝 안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1cm가 살짝 넘고요. 키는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14cm입니다. 키는 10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사이즈들은 살짝 커졌습니다. 중품 정도 되고요. 살짝 롱분 스타일도 이렇게 있죠. 이렇게 예쁘고 깔끔한 아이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묶으면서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세트 3만원이고요. 굉장히 좀 이 아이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11cm 나옵니다. 키는 11cm가 좀 살짝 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1cm 나오고요. 키는 9.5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살짝 키가 더 크네요. 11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11.5. 이 아이는 사각분입니다. 10.7 정도 되고요. 이렇게는 11cm 나옵니다. 키는 9.5 되고요. 이렇게 꽃그림도 예쁘게 하나씩 그려져 있고요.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아주 예쁜 꽃그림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예쁜 아이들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사이즈도 다양하고 아주 예쁜 아이들 이렇게 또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 묶어서 3만원이고요. 작은 아이들부터 이 아이들은 중간 정도까지 있어요. 6.7 정도 나옵니다. 키는 5.5 되고요. 굉장히 좀 가볍고 깜찍하고 아주 귀엽습니다. 이 아이는 아주 코사지도 아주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아주 산뜻하고 예뻐요. 7.5 나옵니다. 키는 6.5가 살짝 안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 넉넉합니다. 11cm 나오네요. 키는 8cm 정도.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0.5 나옵니다. 키는 9.5 나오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살짝 키가 커요. 9.5 나오고요. 키는 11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의 아주 꽃그림도 예쁘게 붙어 있고요. 또 예쁘게 그려진 아이들 이렇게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푸짐하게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아마 중고분 올려드리는 아이들 중에 제일 큰 것들만 골라서 이렇게 또 세트 한번 묶어봤어요. 이 아이들은 다 아시죠? 어디 건지. 이 아이 하나 가격으로 아마 이 아이들 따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그런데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독특하게 생겼고요. 살짝 무게감이 좀 있어요. 이 두 개는 같은 공방 아이 같아요. 입구 사이즈부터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내경 사이즈가 10.5 정도 됩니다. 키는 15cm가 좀 살짝 넘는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넉넉하네요. 16 나옵니다. 키는 11.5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16.5 나오고요. 키는 15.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살짝 커졌어요. 이렇게 사이즈 살짝 커진 아이들 다양하게 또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세트 3만원이면서 또 이번 영상 마지막 아이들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역시나 중고분 이렇게 다양하게 세트 묶어서 아주 파격적인 조건으로 이렇게 영상 꾸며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 보내주신 중고분 아직 양이 좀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들 제가 대체로 이렇게 낮 시간 이용해서 이렇게 돌발 영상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 끝까지 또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아직 구독되지 않은 분들 구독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영상 올려드릴 때 그 누구보다도 또 빠르게 영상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